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면 어, 또 야, 그, 그러면은 중랑축구센터가 지금 잘하는 건가요? 양팀 너무 좋은데요? 너무 수준급적으로 굉장히 좋은 훈련과 좋은 느낌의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나오고 있어서 지금 제가 지금 깜짝깜짝 놀라고 있는데, 그 중심에 지금 에프씨 아쏘는 최진티비에서 처음 언급해드리지만 뭐예요? 페널티킥 얻었는데요? 몇 번인가요? 주장인가요? 에프씨 아쏘? 몇 번인가요, 감독님? 십삼 번이군요. 최려훈. 야, 아쏘 전승이에요? 와, 야, 키퍼 잘 막, 잘 날라서 일단 맞았, 맞았죠? 맞았으면 일단 첫 골을 신경합니다. 에프씨 아쏘. 야, 이번 기수가 지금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음, 전방 프레싱이 다 올라갔는데 에프씨 아쏘가 지금 빌드업으로 시작을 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아, 자기네들도 빌드업 축구 보여드릴게요. 자, 뻥축구 안 하고 이기는 축구 말고 어, 훈련의 성과가 나타나는 이런 모습들 보여드릴게요. 이게 전파가 됐나요? 원래 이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사실. 어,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프씨 아쏘. 어, 그래. 중랑축구센터 빌드업 올라, 아, 프레싱 올라오고 전방 압박 강하게 해봐. 그래도 우린 비-, 빌드업으로 올라가서 하는 거 보여줄게. 어? 유소년 축구의 어디야? 키퍼. 중랑축구센터 삼십일 번의 키퍼 김누리. 야, 또 돌아서는 거 보세요. 턴 동작 너무 좋아요. 연결됩니다. 아까 요 선수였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서 십사 번이었나요? 중랑, 아니 저기 에프씨 아쏘 김근우? 야, 턴 모션이 너무 좋은데요. 부드럽고. 아, 그대로 흐릅니다. 에프씨 아쏘 전승을 상대하는 팀 에프씨 아쏘가 전, 전승. 아, 이, 이 정도면은 그렇죠. 이렇게 성적이 나와야죠. 너무 좋아요. 야, 과정이 너무 좋은데요. 일단 골이 터지고 안 터지고를 떠나서. 그렇죠. 아, 육 학년 경기 들어오자마자 이십 번 정한, 그렇죠. 정한기. 근데 지금 에프씨 아쏘가 풀어나오는 과정들이 너무 좋아요. 개인적인 역량이 지금 상당히 뛰어납니다. 순간적으로 페인팅으로 베껴 나오는 그런 모습도 너무 좋고 흔들어주는 모습이. 근데 이게, 예, 뭐라고 말씀드리자면 이게 불필요한 동작이 없어요. 그냥 간결하게 이루어집니다. 굉장히 너무 좋은데. 아까 요 선수였어요. 지금 돌아서는 턴 동작. 아까도 십사 번 김근우. 일단 패스 참 받아내는 볼터치는 상당히 좋네요. 턴 동작.
자, 이제 이렇게 패스를 잡아줄지 않은 선수라면 전체적으로 지금 중앙 쪽으로 좀 이제 위치해줘 있는 것 같은데, 넓은 시야와 함께 바로 십사 번이면 십사 번의 센스가, 아, 여기 있네요. 센스와 감각이 뛰어난 로켓 같은 플레이. 그리고 이제 넓은 시야, 아, 육 학년 선수들 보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육 학년 선수들 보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하네요. 저 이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선수들 잘하는 겁니다. 지금 킥 올릴 때도 느낌이 달라요. 어우, 성장 속도가 어떤 선수들이 될지 훌륭합니다. 진학들도 좋은 대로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감독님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상황이, 진학 아무리 요즘에는 또 그런 게 있어요. 잘해도, 선수들이 잘해도 기다리지 마시고 선수들 홍보 많이 하셔야 합니다. 요즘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선수 잘한다고 스카우트 분들이 와서 요즘에 찾아가는 것도 보기 힘듭니다. 워낙 팀이 많아요. 선수들 그만큼 많이 알리셔야 합니다. 아, 엄청난데요? 저는 진짜 전혀 기대를 안 했거든요. 뭐 에프씨 아쏘, 야, 이렇게 강력한 팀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 지금도 터치 보세요. 그리고 올라갑니다. 녹색과 하얀색 유니폼의 조화 에프씨 아쏘고요. 포르투갈어로 강철이라는 뜻입니다. 강철 에프씨라고 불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에프씨 강철. 오늘 강철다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랑축구센터. 이 정도면요, 여러분. 와, 저 속도, 저 친구 누구예요, 지금? 어? <laughs> 야! 엄청납니다. 대단한데요? 아니, 정보 수집을 좀 더 더 하고 왔어야 되나 봐요. 지금 제 놀래기 바빠 죽겠습니다, 지금. 아니, 속도가 달라요. 이게 오 학년, 여러분들 지금 이거 오 학년의 속도가 아닙니다, 지금. 하하, 참. 이게 지금 어느 한 명이 특정적으로 돋보이는 모습이 아니고요. 팀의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내려오고 포메이션의 위치 변화에 따라서 움직이고, 그리고 첫 터치에서 연결되는 패스부터 너무 완벽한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이런 경기 보시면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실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경기를 펼치다 보면 실수보다도 연결 자체가 너무나도 매끄럽게 진행이 됩니다. 아, 어, 몇 번이 준비하죠? 오 번인가요? 십육 번?
십육 번인가요? 에프씨아소 십육 번 권승준 왼발 키커인 것 같아요. 자, 뒤에서 다시 또 준비 중이긴 하지만 이 정도 거리에서 왼발 킥, 이 친구들한테는 이거 껌이거든요. 자, 왼발. 와, 이야. 저 순간적으로 떨어지는 거 보세요. 이게 발등에 왼발에 어떻게 걸린 거냐면 순간적으로 드롭킥이거든요. 와. 네, 다시 안쪽 넣어줍니다. 다시 걷어내는 볼. <laughs> 아, 저 그만할래요 오늘. 이거 반칙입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잘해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지금 에프씨아소도 그렇고 중랑축구센터도 그렇고 지금 구멍이 없어요. 이 선수들이 지금 다 완전히 각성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선수분들이 나중에 이 영상을 모니터링을 한다면 여러분들 잘하는 거 압니다. 걱정이 되는 건 제가 이렇게 오늘 얘기를 했다고 선수분들 자만하시면 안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더 겸손하고 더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우리 선수들. 이게 진짜 바라는 점입니다. 야, 오 학년 경기 대표 영상을 하나 만들어주고 싶을 정도로 굉장합니다. 그리고 선수들 개인 역량들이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이번에 나갔던 부분들. 이 선수들이 뛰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가속도를 붙이는 것도 굉장히 잘 알고, 이 가속도가 붙을 때 볼터치가 굉장히 위험성, 그러니까 잘 안 풀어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볼터치도 너무 좋습니다. 올라갑니다. 아, 속도 보세요. 중앙. 그리고 크로스. 중랑 키퍼 너무 좋은데요. 경기가 재밌으니까 제가 쉴 틈이 없어요. 주구절절 지금 계속 얘기 나오고 있는데, 어, 잘 커트. 요 선수 엄청 빨라요. 야, 그리고 멋진 스루 패스 뒷공간 십팔 번. 아, 그리고 논스톱. 이야, 김누리. <laughs> 이야. 아니, 오늘 뭐 소년체전인가요 오늘? 자, 몸싸움 저렇게 또 이, 이겨내는 거 보십시오. 다시 김시준 안쪽에서 저 속도 보세요. 벗겨내는 속도. 그리고 와, 강력하게 다시 올려, 다시! 그리고 동료를 활용하는 플레이. 그리고 와, 에프씨아소. 야, 김시수라고 지금 중앙에서 지금 누구였죠? 십사 번. 아, 이 십사 번 누구예요? 김근우. 아, 결정적으로 또 김근우.
몸에 전율이 흐릅니다. 다시 동점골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참 양 팀의 속도전 대 속도전으로 붙었을 때 이 정도의 급함은 제가 보기에는 침착, 오히려 더 침착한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야, 직관을 하면서도 이런 경기를 볼 수 있다라는 게 오 학년 경기에서 와, 엄청납니다. 뒤쪽 흐르는 볼. 그리고 선수들이 다 빨라요. 그죠? 카메라 감독님 옆에서 고개 끄덕끄덕 해주시는데 훌륭합니다. 나중에 또 오고 싶은데요. 어떻게 성장할지. 와. 더 빌드업. 경기장 넓게 라인 따라서 올라가는 플레이 좋아요. 이거는 지금 오등학, 오등학교래요. <laughs> 중등, 중등부에서 나 나오는 플레이를. 그리고 에프씨아스의 삼십 번의 나하율 롱킥 중앙 쪽에서. 아, 이 경기 딱 십 분만 더 해주면 안 되나요? 제가 오늘 이 경기 한 번 된 적 없는데 와, 훌륭합니다. 김시준이겠죠? 저쪽? 와, 그리고 또 마쿠 저거 해주는 거 보세요. 야, 진짜 최선을 다해서 뛰어주고 있습니다. 전 진짜 박수 쳐주고 싶어요. 이 양 팀의 선수들한테. 이 누구 하나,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리얼적으로 항상 누가 좀 잘하면 그 친구를 좀 언급해드리고 좀 많이. 야, 키고 올라가는 거 보세요. 약간 감아차기 느낌으로 강하게 왼발로 올라갔던 킥 일단 흘렀습니다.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에 과연 여기서 아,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아, 자, 뜻하지 않게 경기가 오늘 바뀌어서 여러